충남도가 혁신도시인 내포신도시에 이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스포츠타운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. 스포츠 시설을 갖춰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정부가 내년에 계획을 확정할 이 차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에도 대응한다는 전략입니다. 최기용 기자입니다.
지난 시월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간 충남 스포츠센터. 예산군 삽교 내포신도시에 들어선 충남 스포츠센터는 수영장과 통합운영센터, 다목적 체육관 등 두 개 동으로 구성됐습니다. 수영장에는 오십 미터짜리 여덟 개 레인과 이백이십팔 석의 관람석을 설치해 삼 급 공인을 받을 예정으로 시도연맹대회와 도민체전도 치를 수 있습니다.
이용하는데 너무 만족스럽고 안에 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다 최신 시설에 또 깨끗한 시설이 있어서 앞으로 많이 이용할 것 같습니다.
또 배구와 농구, 배드민턴 등 다양한 경기 진행이 가능한 다목적 체육관도 조성 중으로 내년부터 정식 운영에 들어갑니다.
다목적 체육관이라든가 이렇게 큰 규모의 수영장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시설들이 많이 유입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 그래서 그 지역 주민들한테는 큰 혜택이기도 하고.
충남도가 내포신도시에 이천오백억 규모 스포츠타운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. 충남 스포츠센터를 중심으로 한 예산 지역과 충남 국제테니스장을 중심으로 한 홍성 지역으로 구성됩니다. 충남 국제테니스장은 충청 최초로 조성되는 국제규격 테니스 경기장으로 삼천 석 규모 센터코트를 비롯해 총 스물여섯 면의 코트를 갖춥니다. 내후년 사월 완공되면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테니스 경기장으로 우선 사용된 뒤 도민 생활체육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. 또 다목적 체육관과 시뮬레이션 체험관, 스포츠 클라이밍 시설 등을 갖출 스포츠 가치센터도 이천이십구 년 준공을 목표로 본격 추진됩니다.
주말도 내포에서 지역 사람들이 살고 또 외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내포로 문화예술을 즐기기 위해서 오게 됩니다. 지역경제 활성화나 어, 도시의 발전에 굉장히 좋은 기반이 됩니다.
충남도는 스포츠타운 조성을 통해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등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이 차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에도 대응하겠다는 전략입니다. 엠비씨 뉴스 최규희입니다.